안녕하세요. 무동력 펌프입니다. 네, 여기는 제가 농막에서 쓰고 있는 겨울에도 사용 가능한 사계절 펌프고요. 지금 이 펌프로 저는 이제 옆에 농막 옆에 흐르는 개울이 있어서 무동력 펌프를 이용해서 여기 물탱크 하나 설치해 놨죠. 여기 물탱크에 물을 받아서 이제 일 년 내내 사용을 하거든요. 여기 제가 여기, 여기 만든 농막에는 지하수나 상수도가 없어요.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쓰고 있는데 물 마음껏 쓸 수 있고요. 전혀 부족하고 그런 거 없어요. 예. 그리고 정화, 그게 농막에 정화 장치를 해놔가지고, 예, 물 쓰는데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뭐 설거지도 할 수 있고, 예. 사계절용, 사계절용 펌프를 설치해서 쓰고 있고요. 지금 여기는, 예, 물이 가득 찼어요. 지금 물탱크에 가득 차가지고 지금 배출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물이 넘쳐서 지금 배출이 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저거는, 예. 이런 식으로, 예. 이제 물이 가득 차면 이 검정색 호스를 통해서 이렇게 버리게 돼 있거든요. 예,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. 왜냐면 무동력 펌프는 물탱크에 물이 가, 가득 찼다고 그래갖고 이게 뭐 밸브를 잠궜다 열었다 하면 귀찮잖아요. 예. 출수 쪽으로 나오는 밸브를 잠궈 놓으면 펌프에 안 좋아요. 예, 출수 쪽으로 나가는 거는 열려 있어야 돼요. 안 그러면 불필요하게 압이 계속 차기 때문에 펌프에 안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저처럼, 저처럼 물이 가득 차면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하나를 연결해 놓으시면 좋아요. 파이프를 별도로 하나 빼서 그렇게 해 놓으시면 좋아요. 여기도 역시 자, 이런 식으로 만들었잖아요. 뚝을 지금 이건 입수가는 여기가 삼십 밀리미터예요. 삼십 밀리미터고 뚝 높이는 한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이게, 예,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고, 지금 저것도 제가 개발한 이물질 거름 장치를 연결해 놓은 거예요. 여기는 문제가 뭐 있냐면 수로가 작, 예, 작잖아요. 여기가 작은 그 자갈 알갱이들, 모래 알갱이들이 많이 내려와요. 그래서 입수관 거름장치가 안 좋았을 때는 펌프에서 항상 걸려갖고 멈췄었거든요. 예, 펌프에 그 모래 알갱이가 입수관을 통해서 들어가니까 체크 밸브 쪽에서 걸려서 멈춰요. 오작동이 생겨, 오작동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제가 개발한 입수관 이물질 거름 장치를 연결하고 나서부터 그 문제가 완전히 해결이 됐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무동력 펌프를 쓰시는, 쓰실 때, 그래서 입수관에, 입수관 시작 지점에 이물질을 걸러주는 거름 장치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. 이게 대충 만들어서 어 뭐 그냥 아무거나 이게 입자 촘촘한 걸로 해서 양파망 같은 걸로 해서 대충 이렇게 막아놓으면 뭐 <clears throat> 이물질이 안 들어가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, 예, 제가 다 해봤는데 그것도 입자가 너무 촘촘하다 보니까 구멍이 금방 막혀요. 그것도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해봤어요. 그래, 그, 그리고 나서 개발한 건데 지금 이거 개발하고 나서 상당히 지금 몇 달 쓰고 있거든요, 지금. 근데 전혀 문제 안 생깁니다. 그리고 관리를 안 해줘도 구멍이 어지간하면 막히질 않아요. 네. 관리를 오랫동안 안 해도 구멍이 막히지가 않, 막히지 않고 이물질이 큰 거는 못 들어가고, 네, 상당히 괜찮아요. 제가 개발한 건데 이것도 무동력 펌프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. 네. 이물질이 제대로 걸러져야 펌프도 예, 좋지만 출수 쪽으로 나오는 물도 깨끗한 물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중요한 거예요, 이게. 구멍은 막히지 않고 물은 공급이 잘 되면서 오랫동안 갈 수 있는 거. 오래 사람 손이 안 닿도, 안, 사람 손이 필요가 없어도, 예, 관리를 오랫동안 안 해줘도 정상적으로 물 공급이 잘 돼야 펌프가 멈추지 않거든요. 예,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농사철에만 펌프를 쓰실 거면 그 사계절용 펌프를 안 쓰셔도 돼요. 근데 만약에 겨울철에, 겨울철에도 만약에 쓰실 거다, 뭐 농막이나 집에서 쓰신다 그러면 겨울에도 쓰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럴 때는 사계절용 펌프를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예.
겨울에 사계절형 펌프를 쓰시면 영하 십 도, 십오 도에서 흐르는 물이 얼지 않았을 때 펌프 자체도 얼지 않고 작동을 해요. 네. 그래서 근데 물이 너무 추우면, 날씨가 너무 추우면 물론 뭐 얼 수는 있죠. 근데 만약에 날씨가 너무 춥다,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이, 그러면 별도로 보온 작업을 해주시면 되니까 그 날씨에 맞춰서. 예. 아무튼 펌프는, 예, 제가 만든 이 펌, 이 판매하고 있는 이 펌프는 거의 저는 뭐 일 년 내내 이 펌프를 작동을 시키거든요. 쓰든 안 쓰든 계속 작동을 시켜요. 어떤 문제점이 있나 그런 걸 문제점을 찾기 위해서. 그래서 그런 걸 자꾸, 어, 문제가 생기는 걸 보완해서 만든 거라서 수명이 좋고 내구성도 좋고 성능도 이, 좋거든요. 그래서 손이 많이 가지 않아요. 사람 손이 많이 안 가도 알아서 지가 스스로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해줍니다. <clears throat> 예. 그래서 저도 지금 이 무동력 펌프를 이용해서 겨울에 물 많이 흐르지 않잖아요. 이 무동력 펌프의 이 좋은 거는 뭐냐면 물이 많이 없어도 돼요. 겨울에. 만약에 입수관이 삼십 밀리미터다 그러면 지금 여기 흐르는 것처럼 지금 여기도 바닥에 살짝 깔려서 지금 흘러 흐르는 거거든요. 바닥에 물이 살짝 깔려 가지고 지금 흘-, 흘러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. 많이 흐르는 게 아니고. 근데 여기는 항상 거의 비가 안 와도 이 정도는 흐르더라고요. 예. 근데 그 우리나라의 지형을 보면 좀 계곡, 이 산 골짜기가 좀 깊거나 그러면 계곡물이 어지간하면 잘 마르지 않아요. 조금씩이라도 계속 흘러요. 조금씩 흐르다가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며칠 지나면 또 비가 오고, 그래도 거의 뭐 이 일 년 내내 물이 끊기지 않고 흐르는 곳이 많아요. <clears throat> 마르지 않고. 네. 그래서 이 무동력 펌프는 체크 밸브에서 닫혔다 열렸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처럼 물을 막 계속 배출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흐르는 물이 조금만 흘러도 작동을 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예, 저, 예. 이렇게 저처럼 이런 식으로 물, 무동력 펌프를 이용해서 물탱크에서 일 차적으로 저도 이 정화를 해요. 지금 저기 조그만한 게 정화통이거든요. 일 차적으로 큰 거를 정화를 해서 물탱크에 좀 어느 정도 깨끗한 물을 받아서 저기 이제 농막에서 예, 물을 땡겨서 쓰고 있거든요.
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무동력 펌프를. 예. 이게 중요한 거는 입수관 시작 지점에 이물질 거름 장치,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무동력 펌프에서 물 공급은 잘 되고 이물질은 못 들어가면서 사람 손은 사람 손이 많이 다 오랫동안 오래, 긴 시간 동안 닿지 않아도 구멍이 막히지 않고 정상적으로 물이 잘 들어가 주는 거. 예, 그게 제가 개발한 게 지금 성능이 좋습니다. 예. 예, 감사합니다.